안녕하세요, 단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. 자, 일단 오늘의 배, 오늘의 배는 이 정도. 자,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시월의 마지막 날이죠. 시월 삼십일일. 오늘로써 다이어트는 삼십일 일차가 되는 날입니다. 일단 오늘은 저녁 한 끼밖에 못 먹었어요. 저녁 여섯 시에 현미밥 반 공기랑 새우튀김 다섯 개 이거를 만들어 먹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유도를 한 시간 하고 왔고, 그런데 제가 요즘 정신이 없다는 걸 느낀 게 체육관을 갈 때 사백칠십이 번을 타고 가야 되는데 삼백사십이 번을 탄 거예요. 아무 생각 없이. 그래갖고 가다가 어 이거 아닌데 그래갖고 내려, 내려서 다시 가는 바람에 오늘은 달리기를 하지 못했습니다. 그냥 유도만 하고 왔어요. 날씨도 춥고 정신도 없는 그런 하루였습니다. 자, 내일부터 십일월이 시작이 되는데 날씨는 점점 더 추워지겠죠. 그럴수록 다이어트는 더 힘들어지고요. 한 달이 딱 지났는데 슬슬 슬슬 고비가, 그놈의 고비가, 슬럼프가 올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건 힘 마지막까지 계속 내도록 하고요. 열심히 감량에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. 구독은 이쪽, 관련 영상은 이쪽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!